Hi, xin chào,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베트남 자유여행 필수의 베스트 사입니다. 제가 베트남에 이 년 정도 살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여행을 많이 오시고 또 주변 지인들이 여러 가지 많이 물어봐서 여러분들께도 여행하실 때 필요할 것 같은 앱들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이것만 있으면 베트남 여행 끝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파파고 번역기입니다. 제 생각에는 베트남 여행뿐 아니라 다른 나라 여행을 가시는 분들께도 굉장히 유용할 것 같은데요. 파파고랑 구글 번역기가 제일 잘 발달이 돼 있어서 제가 한번 사용해 봤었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아, 쌀국수를 먹고 싶은데 고수를 빼고 싶다. 모르잖아요, 뭐라고 할지. 고수가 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번역기 앱을 사용해서 여행을 하신다면 간단한 의사소통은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것들, 그리고 여행 때 생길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겠죠. 언어는 아주 중요한 도구니까요. 단점! 뭐 한국에서 쓰는 말들이랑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직역해서만 번역이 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표현을 더 정확하게 하고 좀 딱딱하게 해야지만, 어, 번역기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평소에 소통하는 것처럼 정도는 어렵겠죠. 자, 두 번째, 사진 어플. 여러분이 여행 가서 가장 오래 남는 게 뭘까요? 물론 추억도 있겠지만 사진은 정말 오래 남겠죠. 그래서 저는 스노우 앱을 추천합니다. 스노우 앱은 귀여운 캐릭터들이랑 막 재밌는 표현들이 많이 있는 앱이에요. 그리고 또 굉장히 표, 피부를 뽀사시하게 만들어주면서 잘 나오기 때문에 강추입니다. 단점은 일반 사진기에 비해서 현실성이 약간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자, 세 번째, 보따리입니다. 보따리 앱은 베트남에 대한 전문적인 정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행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현실적으로 많은 조언을 줄 수 있는 앱이에요. 또 다른 여행 어플에 비해서 베트남 전문 어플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많은 정보를 받을 수 있어요. 카톡 플러스 친구를 추가하면 여러분이 여러 가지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내가 가고 싶은 지역을 검색했을 때 택시 요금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알 수 있어요. 단점이라고 하면 하노이, 호치민, 다낭에 대한 정보는 굉장히 많은데 그 외 다른 지역에 대한 정보가 아직 좀 부족해서 다른 지역에 대한 정보는 좀 보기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 트립 어드바이저. 굉장히 큰 어플이죠. 세계적으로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여행 어플이기 때문에 여러 정보가 있고 굉장히 다양한 리뷰들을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이라면 있을까요, 여러분?
그리고 이 네 가지 앱들은 제가 선정했을 때 가장 편했다, 베트남 여행하시는 분들께 좋았다고 느낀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과는 또 다른 의견일 수 있어요. 여러분이 이 앱들을 사용했는데 불편하셨거나 혹은 이런 점은 좋았다 하시는 분들, 혹은 다른 어플들을 베트남 여행자나 저에게 추천해 주실 만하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재밌게 참고하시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